안녕하세요. 축구학습 모바일 게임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센터백 예, 버질 판데이크를 준비했습니다. 피지컬 백육십이. 잠깐만, 오십사에서 육십이면 라모스보다 낮은 거인가? 아이쿠. 응? 라모스보다 낫네? 뭐지? 어쨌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은 판데이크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거우면 피지컬이 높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수비수는 거의 대부분 전부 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피지컬이 겁나 좋습니다. 예, 전부 다 이겨요. 그 다음에 가볍진 않고 무겁습니다. 예, 수비수는 어, 반데이크보단 라모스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수비수, 예, 누구냐면 토티로 가실 거면 라모스를 추천드립니다. 예, 토치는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토치는 하지 말고 프아에서 하면 퍼디난드나 아니면 그 프랑스에서 퍼디난드나 솔 캠벨은 피지컬이 좋아서 약간 좋거든요. 예, 그런 선수를 추-, 추천드리고요. 예, 버질 반데이크 그렇게 수비 스탯이 좋진 않지만 예, 세계 최강이란 분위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히 계세요.